당 떨어져요. 빨리빨리 가야지.
당 떨어져요. 당 떨어져요.
네.
오케이, 잠시만, 잠시만. 깡유 빨리 올라. 땡땡님 당 떨어진다, 지금.
저저.
오, <laughs> 무슨 사탕이야, 이게?
<laughs> 이거 프로폴리스.
선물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이게 25,000원인데, 근데 지금 세일해가지고 한 2만원이면 사요. 2만원도 안 돼, 이거 지금. 장인이, 수제 사탕.
오오오.
수제 사탕입니다. 한 땀 한 땀 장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에, 아, 많이 들어있어요.
많이 들었네.
이게 지금 오리지널 맛이에요. 띵띵님이 드신 게 오리지널 맛이고, 예.
근데 얘가 좋은 게 에어컨 바람 막 이런데 목 따끔따끔할 때 있잖아요.
이게 딱 오리지널 중간.
딱 먹으면 이런
맛있어요.
예.
맛있고 그때 먹으면 얘가 프로폴리스가 되게 강하게 좋아.
중요한 건 질리지 않는 맛이야.
아, 그렇죠.
아, 그치.
너무 안 달고.
고급스럽죠. 고급스럽죠.
맞아, 맞아, 맞아.
예.
무설탕.
예. 아, 무설탕.
뉴질랜드산.
아, 그렇지.
네, 무첨가제, 무설탕.
자. 하여튼 당 떨어질 때 산행하실 때마다 드시면서 네이처 레이큐를 좀 생각해 주시고.
감사합니다. 네이처 레이큐.
예.